나이스! 원콤 딱 보여주는 감성. 아! 원콤 딱 보여주는 감성. Oh shit. 응, 봉애플티. 아, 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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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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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비켜봐, 비켜봐, 비켜봐. 아! 야, 무슨 총이 위로 차. 다 보여. 아! What? 아까 그거는 맞을만 했잖아요, 솔직히 선생님. 카오스발 아유, 이 자식이 물건 판매하는 척 욕을 해. 취두부 비빔밥 네가 대신 먹어라. 아, 근데 솔직히 말해서 나 진짜 야, 나, 나만큼 억울한 유튜버가 어딨냐. 무슨 한국머더 하면서 잼민이들한테 고통받고 민트초코 취두부 원칩 비빔밥을 먹는 게 말이 돼? 아니 남들은 십만 되면은 어? 케이크 불고 별풍선 오만 개 받고 에? 나도 별풍선 줘. 아, 원칩 더럽게 비싸더라. 삼만 원이더라. 아 진짜 이게 말이 되냐고요 솔직히 말해서 님들은. 내가 그딴 공약을 왜 걸었냐면은 십만이 당연히 안 될 줄 알고 건 공약입니다. 십만이 되기 전에 내 유튜브 망하겠구나 그래서 걸었더니만 하, 지금 진짜 인생이 얼마나 이렇게 고달픈지 진짜 인생 진짜 한 치 앞도 모릅니다. 님들은 지키지도 못할 말 하지 마세요. 난 지켜야 되는데. 예? 뭐하는 플레이죠? 둘 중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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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금 쏠라 했는데. 아이, 개쫄. 뭐 머더 하기 싫으면 머더 왜 들어오는가 맨날 이제 머더 들어와가지고 맨날. 아니, 잠깐만, 서버가 좀 많이 빡센데? 이 서버 장난 없어. 머더가 행동 자체를 못하고 있어 지금. 이제 놀랄 텐데 내 실력을 보고. 너네 감당 가능하고? 음, 봉애플티. 야, 나와 나와. 간다잉. 아프다. 따끔해. 딱! 아이 쉣. 얘들아 좀 비켜줄래? 야야야야야 잠깐만, 렉이 왜 이렇게 심하냐? 야 잠깐만, 렉 걸려요 쏠때. 아 잠깐만 진짜. <laughs> 아니 총잡이 뭐하는. 아니 근데 이 돌돌이 맵 특성상 팀 킬이 너무 잘생겨. 나도 아까 그것 때문에 못 죽인 거야. 내 에임 때문이 아니라. 아 짜스 보안관이라도 고맙다. 야 진짜 딱대. 나 지금 굶주려 있어. 매우. 나 지금 맹수야 거의. 아 진짜 이씨. 와 진짜 이씨. 큐트 은지 일삼육칠 너 진짜 꼭 기억한다. 내가 진짜 우주 끝까지 너를 저주하진 않을게. 어린애니까 저주하진 않겠고 학교에서 똥 마려워라. 와 진짜 한 시간 만에 걸렸다 미친 진짜. 근데 나 왠지 느낌이 죽을 것 같다. 왜 자꾸 렉 걸리지? 아니 진짜 렉 걸린다니까? 그럼 아 렉 보여?
어, 야, 진짜 렉 걸린다니까? 아이, 뭐야, 진짜. 아, 씨. 야, 이씨, 바로 맞추는 거 봐. 와, 씨. 존나 잘한다. 뭐냐? 아, 진짜 이팔 개 같다, 진짜. 와. 제발 또 머더 제설하는 거 아니지? 진짜 죽어. 아, 야, 근데 자꾸 렉 걸려. 아, 씨. 아. 아유, 진짜. 맞춘 거 같은 건 안 맞아, 맨날. 안 맞은 거 같은 게 맞아. 아, 개 같은 한국에서는 게임 못 한다니까, 진짜. 아, 로블록스는 쓰레기 게임, 진짜. 아니, 근데 핑 차이, 핑 차이 하는데 나는 사실 뭐 아스날 같은 게임에서는 핑 차이 못 느껴봤거든? 근데 왜 머더에서만 이러는 거야, 맨날. 왜 머더에서만 핑 문제가 심할까? 난 아스날 같은 게임 하잖아? 아니, 이게 맞아? 이런 경우는 진짜 거의 못 느껴봤어. 니킬머더랑 한국머더에서는 이게 밥 먹듯이 느껴지는데. 아, 야, 얼마나 머더 가기 무서우면 이렇게 죽냐, 자꾸. 뭐가 물음표야, 임마. 이에스씨 눌러서 캐릭터 재설정 누른 다음에 확인까지 눌렀으니까 이렇게 됐지. 근데 딴 얘기 아닌갑다. 아, 진짜 딱 걸리게 해줘. 나 오늘 저 고수 형님 좀 이겨보고 싶거든? 아, 나이스. 이번에 아까 같은 참사는 없을 거야. 왜냐? 형은 괴물이거든. 아, 진짜 자꾸 렉 걸린다니까? 봐봐. 아, 진짜 렉 걸리네? 야, 렉 진짜 개심해. 와, 야, 쟤가 거는 거 봤냐? 야, 진짜 갓겜 진짜 레전드다. 아, 절대 안 죽어. 아씨. 아, 근데 렉 걸리는 게 제일 열받는다. 지금 뭐냐, 이거? 아, 씨, 야, 렉이 너무 심한데, 진짜? 형님. 아, 근데 렉 진짜 좀 적당히 좀 걸려라. 와. 아! 살려고 하지마, 임마. 어? 너 뭔데, 또. 넌 게임 아까 포기해놓고 뭘 또 건어를 하고 있어, 또. 머더는 무서워서 때려쳐놓고. 어? 어, 진짜 까 같은 게임. 아니, 근데 진짜 실력 발휘 안 되는 이유가 있다니까. 렉이 너무 심해, 진짜 오늘. 이거는 근데 내가 이겼다고 생각을 안 해요. 강인한 소비 없이 이기고 싶거든? 내가 여자보다 여자 목소리 잘 냄. 아, 게이게이야. 나도 여자 목소리 잘 내는데. 안녕하세요. 킬데스를 한번 볼게요. 이만 이천 개. 일단 킬수부터가 내 열한 배야. 밥 먹고 한 번만 왔어. 근데 죽음수가 막 생각보다 그렇게 적진 않아요. 그러니까 보통 나는 이 정도 실력이면 킬에 한 삼분의 일 정도 받거든? 근데 한 이분의 일 정도네. 저 사람은 내가 봤을 때 렉이 없다. 어? 난 솔직히 렉 있잖아. 님들도 렉 걸려요? 지금 나 이걸 물어봐야겠어. 나만 렉 걸리는 거면 진짜 개억울한데. 아니, 시민 좀 작작 걸려. 요즘 렉 많이. 아니, 나만 걸렸으면은 핑계라도 댈 수 있는데 딴 사람들도 다 걸리네. 어, 나이스. 지금 그 머더 소리를 제가 들었는데 개고수가 머더거든요? 예? 뭐하는 놈이죠?
예? 네, 죄송한데 뭐하는 새끼들인지 좀. 아이 미친, 지금 나 빼고 다 만렙이야 씨. 와 진짜 진짜 핑계 좀 댑시다. 밑밥 좀 깝시다 솔직히 말해서. 예? 저 배그도 개 못하고, 예? 오늘이 제 평소 실력입니다. 아이고 저 사람 또 murder네. 아 렉 걸리는 거 봐 진짜. 아 형님. 아니 근데 렉이 너무 심한데 진짜? 아우 야. 아 이거 못 맞춰 이거. 아이씨 일 초 뒤에 나가지 좀 말라고. 바로 나가라고 좀. 아, 이 밥 먹고 한, 한 번만 한 양반을 어떻게 이겨 내가. 이거 이거 칭찬 한번 갈겨주자 이번엔. 물음표요. 개 못한다고? 그 기만은 하지 마시고. 아 나 혼자 느리다고? 에이 나만 이상한 건데 진짜? 님 강인한데 있잖아요. 아이고. 어우 쉣.
둥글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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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빙글빙글 돌아가며 춤을 춥시다. 손뼉을 치면서 노래를 부르.
야 이상한 데 나가잖아 자꾸. 야, 씨, 좀 빠지라고. 와 이건 또 맞네. 이게 나만 그런 거예요? 나만 핑 썩은 건가? 저도 구리다고? 어, 어, 맞출만 한 것도 안 맞네. 맞췄잖아 방금. 야, 이 팔 진짜. 아 일로와. 와, 씨. 맞아봐. 어, 짜증나. 아, 이백 년 걸린다 진짜. 하여튼 저 만렙 양반들 사이에서 일 등을 좀 생각해봤는데 아이 더럽게 안 걸리네. 일 등은 택도 없고요 지금. 실력을 좀 느끼려고 해봐도 핑이 너무 구려. 아 진짜. 야 직업 하나 줘라. 나이스. 누구야? 누군데 일빠따로 죽었어. 아 고수형님이구나. 미안합니다 고수형님. 고수형님 지금까지 잘 하셨잖아. 아 지름길 타버려 그냥. 야 사람도 없는데 무슨 고급 주택이여. 집으로 가. 아 야 이씨. 야 이 퍼센트면 보안관이 나와야지. 들어와. 아 근데 칼 들기만 해도 렉이 걸리냐 어떡해. 개 같은 고급 주택. 아 너 여기 있지? 아니야? 형은 다 알 수가 있는데. 이렇게. 자 살펴볼까요? 없잖아. 아 개 같은 게임. 이걸 시민승리 준다. 와. 칼 먹은 거지 방금? 야 무빙 진짜.
근접 쓸게요 그냥. 예? 내가 레벨 낮잖아 솔직히 말해서. 야, 힐링 좀 하자. 씨, 확률 진짜 무슨. 어? 맞추지 않았나? 와, 맞췄다. 와. 야, 씨, 총이 개 같은 데로 나가. 아, 맞췄다. 방금은 좀 잘했다, 그죠? 근데 만렙들이랑만 하니까 실력 오르긴 하겠다, 확실히. 사실 게임 잘해지는 방법을 잘 알고 있어. 어떻게? 그냥 잘하는 사람들이랑 하면 돼. 그러면 나도 자동적으로 빡 집중을 하게 되고, 그러면서 내 전반적인 실력이 오르지. 근데 양민들이랑만 하잖아요? 맨날 똑같아. 그렇게 되면 내가 실력이 발전이 없던 건데. 아, 미안해, 미안해. 아. 야, 총 쏴지지도 않았네. 아. 아니, 나갔네? 잼민이들 다 자러 갔어. 아, 저 털리기만 했구나. 사실 취두부 먹은 게 더 슬퍼.
Super Idol 的笑容都没你的甜，马月中的阳光都没你耀眼。热爱一百零五度的你，滴滴青春的蒸馏水。Super Idol 的笑容都没你的甜，马月中的阳光都没你耀。